사람의 수명은 개인의 노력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대부분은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는지로 이미 정해진다. 대표적인 나라가 있다. 일본. 일본의 평균 기대 수명은 팔십사 세 이상. 세계 최상위권이다. 이유는 의외로 단순하다. 초고령 사회지만 의료 접근성이 빠르고 동네 병원이 촘촘하며 예방진료가 생활화돼 있다. 북유럽도 마찬가지다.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병원보다 먼저 국가 인프라가 사람을 지킨다는 점이다. 깨끗한 식수, 엄격한 공기 규제, 보행자 중심 도시, 스트레스를 낮추는 교통과 주거 구조. 그래서 이 나라들은 아프기 전에 병에 걸리지 않는다. 그리고 대한민국, 한국의 평균 기대 수명은 팔십삼 세 수준, 오이시디 최상위권이다. 전 국민 상수도 보급률 구십구 퍼센트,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접근성, 응급실 도착 시간, 씨티 엠알아이 보급률 모두 세계 최상위권. 중요한 건 의료비다. 같은 치료를 받아도 한국은 선진국 중 가장 저렴한 편이다. 그래서 한국은 아프면 참는 나라가 아니라 빨리 치료하는 나라다. 이제 완전히 다른 세계를 보자. 동남아 일부 국가, 그리고 인도, 파키스탄 같은 남아시아 국가들. 이 지역의 평균 기대 수명은 육십에서 칠십 세 초반. 의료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다. 문제는 기본 인프라다. 깨끗한 물이 부족하고 대기 오염이 심하며 병원은 멀고 치료비는 비싸다. 병에 걸린 뒤에 병원을 찾는다. 이미 늦다. 세계보건기구는 말한다. 깨끗한 식수와 위생 시스템만으로도 수명은 오에서 칠 년 차이가 난다. 즉, 수명을 가르는 건 의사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이다. 일본, 북유럽, 그리고 한국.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사람이 덜 아프게 살도록 설계된 국가라는 점이다. 선진국의 진짜 기준은 지디피가 아니다. 사람이 얼마나 오래, 얼마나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다. 그 기준에서 대한민국은 이미 세계 최상위권에 서 있다. 이건 자랑이 아니다. 데이터가 말하는 현실이다. 더 깊은 경제와 삶의 구조가 궁금하다면 Finfluence 구독으로 함께하세요.